전립선 비대증, 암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봅니다. 전립선 문제는 수면 중 자주 소변이 마렵고 이를 보려면 나오지 않는 고통이 큽니다. 전립선 비대와 암은 가족력이 크고요. 고지방 식사 습관과 비만도 남성 호르몬 증가로 주원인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암을 막는 좋은 음식 다섯 가지는 첫째, 토마토, 수박, 자몽 등 붉은색 과일입니다. 붉은색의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전립선 세포의 비정상적인 증식을 억제합니다. 둘째, 호박씨, 아몬드 견과류입니다. 호박씨의 풍부한 아연은 전립선 기능을 향상시키고 염증을 줄입니다. 견과류의 피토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을 줄여 전립선 비대증을 억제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셋째, 연어, 고등어, 아마씨, 카놀라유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의 강력한 항염증 작용으로 전립선 염증을 감소시키고 세포막을 유지해 전립선의 과도한 증식을 억제합니다. 넷째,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입니다. 설포라판은 항암, 항산화 작용으로 전립선 비대증, 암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다섯째, 콩, 두부, 된장입니다. 콩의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과 유사한데요. 전립선의 과한 자극을 막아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동양인의 전립선암 발병률이 낮은 이유가 콩, 두부 섭취가 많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토마토, 호박씨, 연어, 브로콜리, 콩과 함께 비타민C를 섭취하면 다양한 작용으로 전립선 비대증과 암 예방에 효과가 좋습니다. 비타민C의 강한 항산화와 면역 강화는 전립선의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이는데요. 전립선 비대증, 암의 발생을 억제합니다. 전립선 관련 질환 예방으로 비타민C 하루 여섯 알, 식사 중간에 두 알을 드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사랑입니다.